지금 당장 당신의 통장 잔고를 확인하십시오. 그 숫자가 안전해 보입니까? 착각하지 마십시오. 그건 당신이 가난해지고 있는 속도일 뿐입니다. 당신이 커피값을 아껴 푼돈을 모으는 동안 당신의 월급은 인플레이션에 의해 실시간으로 증발하고 남은 돈마저 국가가 세금이라는 명분으로 합법적으로 강탈해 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부자들은 웃고 있을까요? 그들은 부가세 10%를 훔치는 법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땀 흘려 일해서 세금 다 내는 건 노예나 하는 짓입니다. 진짜 주인은 세금 코드를 해킹합니다. 오늘 월 1천만 원을 벌고도 세금은 0원을 내는 국세청이 숨겨둔 자본주의의 소스 코드를 당신에게 이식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당장 당신의 통장을 확인해 보십시오. 월급이 스쳐 지나간 자리에 남은 처참한 잔고가 보입니까? 당신이 가난한 이유는 낭비벽 때문이 아닙니다. 당신이 금융 문맹이고 자본주의의 소스 코드를 읽을 줄 모르기 때문입니다. 물가 상승률은 매년 5% 이상 치솟는데 당신의 연봉 인상률은 고작 3%입니다. 이건 제자리 걸음이 아니라 뒷걸음질입니다. 당신은 지금 이 순간에도 실시간으로 가난해지고 있습니다. 더 끔찍한 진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당신이 뼈 빠지게 일해서 연봉을 올리면 국가는 환호합니다. 왜냐고요? 대한민국 소득세는 누진세 구조입니다. 당신이 1억 원을 벌면 세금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 35% 구간, 38% 구간으로 진입합니다. 열심히 일할수록 국가가 당신의 돈을 더 많이 뜯어가는 벌칙 시스템, 그게 바로 근로소득의 실체입니다. 반면 부자들은 어떻습니까? 그들은 세금을 먼저 내지 않습니다. 번 돈에서 쓸 거 다 쓰고 비용 처리 다 하고 남은 돈에 대해서만 아주 조금 세금을 냅니다. 이것이 바로 법인과 사업자의 특권, 선지출 후납세의 원칙입니다. 대다수 직장인은 평생 소비만 하며 부가가치세 10%를 꼬박꼬박 국가에 헌납합니다. 커피 한 잔을 마셔도 옷 한 벌을 사도 10%는 당신 돈이 아닙니다. 하지만 부자들은 이 부가가치세를 훔쳐옵니다. 정확히 말하면 합법적으로 자신의 주머니에 넣습니다. 오늘 제가 1,000만 원짜리 컨설팅에서만 공개하는 국세청이 가장 싫어하지만 절대 불법이 아닌 부의 알고리즘을 공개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받아 적으십시오. 이 3단계를 오늘 당장 실행하지 않으면 당신은 평생 세금의 노예로 살게 될 겁니다. 첫째, 당장 국세청 홈택스에 접속해서 면세사업자를 등록하십시오. 일반 과세자가 아닙니다. 면세사업자입니다. 업종 코드는 940111 작가 혹은 221100 서적 출판업을 추천합니다. 왜 출판업이냐고요? 국민의 알 권리와 교육을 위해 국가는 출판물의 부가가치세 10%를 면제해줍니다. 이게 무슨 뜻인지 아십니까?
남들이 1만 1,000원의 물건을 팔 때 1,000원을 세금으로 낼 동안 당신은 1만 1,000원을 온전히 당신의 수익으로 가져갈 수 있다는 뜻입니다. 앉은 자리에서 남들보다 10%의 마진을 더 먹고 들어가는 겁니다. 이게 바로 합법적인 부가가치세 도둑질입니다. 둘째, 당신의 경험을 텍스트로 만들어 파십시오. 거창한 사업이 아닙니다. 직장생활 10년 차라면 신입사원을 위한 엑셀 단축키 비법서를 쓰십시오. 육아휴직 중이라면 우리 아이 꿀잠 재우는 노하우를 PDF로 만드십시오. 그리고 크몽이나 텀블벅 같은 플랫폼이 아니라 당신의 개인 블로그나 인스타그램을 통해 직접 계좌이체로 판매하십시오. 가격은 55,000원으로 책정합니다. 일반 사업자라면 5,000원을 부가세로 뱉어내야 하지만 당신은 면세 사업자이므로 55,000원이 전액 당신의 순수익이 됩니다. 셋째, 당신의 생활비를 사업비용으로 둔갑시키십시오. 이게 진짜 부자들의 비밀입니다. 당신이 카페에서 글을 쓰며 마신 커피값, 자료조사를 위해 산 책값, 원고 작성을 위해 구매한 노트북, 직장인일 때는 이 모든 게 내 월급에서 빠져나가는 소비였습니다. 하지만 면세 사업자가 되는 순간 이 모든 것은 필요 경비가 됩니다. 총 매출에서 이 경비를 뺀 금액에 대해서만 5월에 종합소득세를 내면 됩니다. 심지어 집에서 일한다면 월세의 일부와 관리비, 인터넷 요금까지 비용으로 처리할 명분이 생깁니다. 세금 낼 돈으로 당신의 라이프 스타일을 업그레이드하는 겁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세무조사가 무서워서 혹은 귀찮아서 시도조차 하지 않습니다. 국세청은 연 매출 4,800만 원 미만의 영세 사업자에게 현미경을 들이대지 않습니다. 당신이 걱정해야 할 것은 세무조사가 아니라 내년에도 똑같은 월급을 받으며 물가 상승에 허덕일 당신의 미래입니다. 자, 이제 선택하십시오. 10%의 부가가치세를 평생 뜯기며 살겠습니까? 아니면 면세사업자 등록증이라는 방패를 들고 그 10%를 당신의 자산으로 만들겠습니까? 이 오디오가 끝나는 즉시 홈택스 앱을 켜십시오. 부자는 결단하고 빈자는 고민만 합니다. 당신의 부는 지금 이 클릭 한 번에서 시작됩니다.
당신의 통장이 가난한 이유는 당신이 게을러서가 아닙니다. 자본주의 시스템이 설계한 함정에 빠져 있기 때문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열심히 일해서 번 돈을 은행에 저축하면 부자가 될 거라 착각합니다. 하지만 당신이 소비하는 모든 순간, 그리고 사업을 하며 벌어들이는 모든 순간에 국가는 당신의 돈을 조용히 빼가고 있습니다. 바로 부가가치세, VAT입니다. 당신이 100만 원을 벌면 10만 원은 당신 돈이 아닙니다. 국가의 것입니다. 하지만 진짜 부자들은 이 10%의 세금을 내지 않습니다. 그들은 시스템의 오류가 아니라 시스템이 만들어둔 뒷문을 이용합니다. 오늘 저는 당신에게 그 뒷문의 열쇠를 쥐어드리겠습니다. 바로 면세사업자라는 자본주의 소스코드입니다. 이것은 불법이 아닙니다. 국가가 허락한 합법적인 VAT 도둑질입니다.
집중하십시오. 일반 과세자는 물건을 팔 때마다 고객에게 10%의 부가세를 더해서 받습니다. 그리고 그 10%를 고스란히 국가에 납부합니다. 당신은 국세청에 무료 세금 징수원 노릇을 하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면세 사업자는 다릅니다. 부가세 납부 의무가 아예 없습니다. 고객에게 부가세를 거둘 필요도 없고 국가에 낼 필요도 없습니다. 교육 용역, 의료 보건, 주택 임대 같은 특정 분야가 여기에 해당합니다. 우리는 여기서 교육 용역, 즉 지식 판매에 집중할 겁니다. 지금 당장 실행할 수 있는 구체적인 알고리즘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받아 적으십시오. 첫째, 홈택스에 접속해서 사업자 등록을 신청하십시오. 이때 가장 중요한 건 업태와 종목입니다. 소매업이나 도소매를 선택하는 순간 당신은 10%를 뜯기는 게임을 하게 됩니다. 업종 코드를 교육 서비스업으로 선택하십시오. 예를 들어 온라인 교육이나 학원 강사, 교육 컨설팅으로 등록하는 겁니다. 이 클릭 한 번이 당신의 순이익 10%를 결정합니다. 둘째, 당신의 상품을 무형의 지식으로 포장하십시오. 물건을 떼다 팔지 마십시오. 당신의 경험, 노하우, 상담 능력을 파십시오. 전자책, 유료 강의, 1대1 컨설팅이 그 예입니다. 이것들은 교육 용역으로 분류되어 부가세 면세 혜택을 받습니다. 셋째, 가격 책정의 우위를 점하십시오. 경쟁사가 110만 원의 서비스를 팔 때 그중 10만 원은 세금입니다. 하지만 당신은 110만 원을 받으면 그 전액이 당신의 매출이 됩니다. 혹은 100만 원에 팔아 가격 경쟁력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어느 쪽이든 당신이 이기는 게임입니다. 여기서 99%가 모르는 디테일이 있습니다. 바로 고객을 설득하는 심리적 무기입니다. 고객은 세금을 싫어합니다. 당신이 면세 사업자라는 사실을 세일즈 클로징 멘트로 활용하십시오. 고객이 가격 때문에 망설일 때 이렇게 말하십시오. 대표님, 저희 회사는 정식 인가된 교육 서비스업 등록 업체라서 부가가치세 면세 혜택을 적용받습니다. 다른 업체처럼 10% 부가세를 별도로 청구하지 않고 오직 순수 서비스 비용으로만 진행해드릴 수 있습니다. 법적으로 보장된 혜택이니 더 합리적인 가격에 이용하십시오. 이 스크립트를 사용하는 순간 고객은 당신이 깎아주는 게 아니라 시스템이 혜택을 준다고 느낍니다. 신뢰도는 올라가고 가격 저항은 사라집니다. 사업자는 부가세 신고의 번거로움이 사라지고 고객은 더 싼 가격의 서비스를 이용합니다. 이것이 바로 부의 추월차선입니다. 아직도 월급쟁이 마인드로 세금 걱정만 하고 있습니까? 10%의 차이는 복리로 쌓이면 수억 원의 격차가 됩니다. 지금 당장 홈택스를 켜고 면세 사업자로 등록하십시오. 남들이 세금 낼 때 그 돈으로 마케팅을 하십시오. 자본주의는 룰을 아는 자에게만 친절합니다. 움직이십시오.
아직도 월급 통장에 찍힌 숫자만 보며 한숨 쉬고 있나? 당신이 가난한 이유는 간단하다. 국가가 허락한 합법적인 도둑질, 즉 면세 사업의 비밀을 모르기 때문이다. 남들은 10% 부가세를 꼬박꼬박 낼 때 부자들은 이 시스템을 이용해 수익을 100% 가져간다. 오늘 내가 당신에게 1,000만 원짜리 자본주의 소스코드를 심어주겠다.
뜬구름 잡는 소리 집어치우고 당장 오늘 밤 실행할 5단계 플랜이다. 받아 적어라. 첫 번째, 홈택스 접속 후 5분 만에 사장님이 되어라. 세무서 갈 필요 없다. 지금 당장 국세청 홈택스에 로그인해라. 신청 메뉴에서 개인사업자 등록 신청을 클릭해라. 여기서 99%가 실수한다. 과세 유형에서 반드시 면세를 체크해라. 일반 과세자나 간이과세자가 아니다. 면세다. 업종 코드가 핵심이다. 94005를 입력해라. 이건 컴퓨터 가정교사나 독서실 운영업 등에 쓰이는 코드인데 각종 교육 서비스나 컨설팅에 포괄적으로 적용된다. 혹은 94003, 작가나 예술가 코드다. 전자책 파는데 이만한 게 없다. 사업장 주소? 사무실 구할 생각 마라. 지금 당신이 사는 집 주소를 넣어라. 자가면 본인 소유, 전월세면 임대차 계약서 한 장 첨부하면 끝이다. 자본금 0원으로 사업자가 되는 첫 관문이다. 두 번째, 팔 것은 당신의 뇌세포다. 재고 쌓아두고 물건 파는 장사는 하수가 하는 짓이다. 면세 사업의 핵심은 가공되지 않은 농수산물이나 의료, 그리고 교육 용역이다. 우리는 교육 용역을 판다. 직장에서 엑셀을 잘 다루나 엑셀 함수 정리집을 PDF로 만들어라. 이직에 성공했나? 합격 자소서와 면접 팁을 전자책으로 써라. 다이어트에 성공했나? 식단표를 팔아라. 이건 들고 크몽, 탈잉, 클래스 101 같은 재능마켓으로 가라. 상품 상세 페이지 첫 줄은 이렇게 써라. 이 노하우 하나로 저는 연봉 2천만 원을 올렸습니다. 사람들은 정보를 사는 게 아니라 변화된 미래를 산다. 당신이 잠든 사이에도 통장에 돈이 꽂히는 시스템은 여기서 시작된다. 세 번째, 숨만 쉬어도 나가는 돈을 경비로 둔갑시켜라. 면세 사업자라고 세금을 아예 안 내는 건 아니다. 1년에 한 번 종합소득세를 낸다. 이걸 0원으로 만드는 게 진짜 기술이다. 오늘부터 마시는 커피, 업무용으로 산 노트북, 핸드폰 요금, 집 인터넷 비용, 심지어 사업 미팅이라며 먹은 밥값까지 전부 경비다. 식당이나 카페에서 계산할 때 습관적으로 개인소득공제용 요라고 말하지 마라. 무조건 지출증빙용 사업자 번호로 해달라고 해라. 세금 계산서를 받을 수 있다면 받아라. 면세 사업자는 부가세 환급은 못 받지만 이 모든 영수증이 5월 종합소득세 신고 때 당신의 소득을 깎아주는 방패가 된다. 버는 것보다 지키는 게 더 중요하다. 네 번째, 세무신고를 두려워 마라. 딱 두 번만 기억해라. 1월과 5월이다. 1월에는 사업장 산황신고를 한다. 어렵게 생각 마라. 국세청에 나 작년에 총 얼마 벌었습니다 라고 매출액만 보고하는 거다. 그리고 5월에 종합소득세 신고를 한다. 월 매출이 500만 원 이하라면 세무서 쓸 돈도 아껴라. 홈택스에서 클릭 몇 번이면 끝난다. 하지만 월 1,000만 원이 넘어가는 순간이 오면 그때 기장료 월 10만 원 주고 세무사를 써라. 그들이 줄여주는 세금이 기장료의 10배는 될 것이다. 다섯 번째, 당신의 분신을 만들어라. 혼자서 전자책 쓰고 컨설팅해주고 이거 평생 못한다. 초기 수익이 월 300만 원을 넘기면 그때부터 레버리지를 써라.
단순 반복 작업은 알바를 고용해서 위임해라. 상담 내용을 매뉴얼로 만들어 챗봇을 돌려라. 당신은 시스템을 만드는 설계자가 되어야지 시스템의 부품이 되어서는 안 된다. 노동소득을 자본소득으로 전환하는 이 시점이 당신이 경제적 자유를 얻는 순간이다. 비밀 하나 더 알려주겠다. 면세사업자는 부가세 10%를 안 받기 때문에 경쟁자보다 가격을 10% 싸게 내놔도 당신이 가져가는 순수익은 똑같다. 이걸 가격 경쟁력으로 써먹어라. 시장을 파괴하고 독점할 수 있는 무기가 된다. 이 방송이 끝나는 즉시 홈택스 앱을 켜라. 사업자 등록 버튼을 누르는 데 걸리는 시간은 단 5분이다. 이 5분을 투자하지 않아서 당신은 지금까지 부자가 되지 못한 것이다. 생각만 하는 사람은 영원히 월급의 노예로 남는다. 지금 당장 실행해라.
듣는 것만으로 벌써 부자가 된 기분이 드십니까? 당장 그 망상에서 깨어나십시오. 당신의 통장 잔고는 지금 단 1원도 변하지 않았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이 1,000만 원짜리 정보는 당신 머릿속에만 담아둔다면 그저 쓰레기에 불과합니다. 오직 당신의 손가락이 움직일 때만 현금이 됩니다. 지금 당장 주머니에서 스마트폰을 꺼내십시오. 앱스토어를 켜고 국세청 손택스 앱을 설치하십시오. 나중에 하겠다고 미루지 마십시오. 지금 바로 설치 버튼을 누르십시오. 앱을 열고 사업자 등록 신청 메뉴로 들어가십시오. 그리고 사업자 유형에서 반드시 일반 과세자가 아닌 면세 사업자를 선택하십시오. 바로 이것이 남들은 꼬박꼬박 낼 때 당신만 합법적으로 부가가치세 10%를 훔쳐오는 자본주의 소스코드의 핵심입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당신이 돈을 벌기 전까지 국세청은 당신에게 관심조차 없습니다. 회사도 당신이 입을 다무는 한 절대 알 수 없습니다. 이 등록 버튼을 누르는 순간 당신은 세금을 뜯기는 노예에서 세금을 통제하는 주인으로 신분이 바뀝니다. 오늘 이 5분의 실행을 포기하고 그냥 잠든다면 당신은 내일 아침 또다시 지옥 같은 출근길에 올라야 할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 당장 등록한다면 1년 뒤 당신의 연봉은 상상도 못할 만큼 달라져 있을 겁니다. 스마트폰을 드십시오. 그리고 신청 버튼을 누르십시오. 1,000만 원의 가치는 오직 당신의 지금 이 행동으로만 증명됩니다.